안양 1번가에 위치한 옛 서이면사무소 건물을 퇴출시키자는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친일의 잔재를 청산하자는 건데 아픈 역사를 기억하도록 존치시켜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상업지역인 안양 1번가에 위치한 고즈넉한 한옥 건물. 안양시청의 전신이라 할 수 있는 옛 과천군 서이면 사무소입니다. 안양시가 지난 2000년 개인의 소유였던 것을 약 29억 원에 사들여 복원시켰습니다. 현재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100호로 등록돼 있습니다. 그런데 복원 과정에서 경술국치를 찬양하는 내용의 글이 상량문에 적혀 있는 것이 확인돼 친일 잔재 논란이 벌어진 바 있습니다. 약 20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 안양에서는 이제라도 친일의 역사를 청산하자며 서이면사무소 퇴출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가을부터 본격적인 서명운동을 시작했고 8,000명 이상의 시민 동의를 얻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된 올해 문화재 지정 취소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서 망각하지 말자는 뜻으로는 받아들입니다만은 아닙니다. 이 자리에 이 존치물이 있어서 저희 안양인의 정신과 또 안양인의 그 기계를 이렇게 훼손하는 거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현재 서이면사무소에는 일제강점기 당시 안양 지역 수탈의 역사와 독립운동가들의 활약상 등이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친일의 역사도 기록되고 기억되어야 하는 만큼 서이면사무소는 현재 위치에 보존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그게 만약 없어졌다 그럽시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과연 그 없앴을 때 우리 아이들이 우리가 진짜로 일제에게 어떻게 당했는가 알 수 있을까요?
경기도 문화재위원회는 지난해에 서이면사무소 문화재 자료 지정 해제 안건을 부결시킨 바 있습니다. 퇴출본부는 오는 9월에 다시 한번 문화재 지정 해제 신청을 예고한 가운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